자, 간만에 또 거기 인기 많은 경차가 또 들어왔습니다.
네.
경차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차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모닝이요?
레이 아닐까요?
레이예요? 레이예요?
예, 인기는 레이가 많은데 비싸니까 모닝한테 조금 밀리는 약간 그런 느낌?
네. 아, 음.
스파크는 이제 조금 레이와 모닝에 비해서는 약간 선호도가 좀 떨어지긴 하죠.
아, 맞아요.
근데 사실 스파크 좋아요.
음, 네.
자, 튼튼하고 뭐 경차니까 일단은 차가 작다는 결론이잖아, 그죠?
음.
그럼 작을수록 안전도는 좋아야 되겠어요? 나빠야 되겠어요?
아유, 좋아야죠.
좋아야 되잖아. 작을수록 안전도는 좋거든요.
네.
기본기나 이런 것도 좋아. 핸들링, 브레이킹, 이 스파크도 좋은데 약간 이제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수리비가 좀 비싸니 약간 뭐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저기 하지 않나 싶어.
네.
사실 스파크도 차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자, 이게 울산 그 구독자님 차량입니다. 네, 사모님도 아마 얼굴 뵈면 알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요?
제 사무실 몇 번 오셨던 분이에요. 나중에 오시면은 한번 보세요.
오,
그러면 아, 이분이구나 알 거야 아마. 자, 오늘 주인공은요?
네. 오늘 주인공은 2017년 레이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뭐 더 붙는 거 없죠?
예. 아, 왜 붙는 거 없어요? 프레스티지 끝이에요.
레이 중에서 프레스티지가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아유, 그럼요.
<laughs> 맞잖아, 그죠? 그러면 자, 옵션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아, 옵션 설명드리기 전에 자, 나머지 스펙부터.
예. 색상은 하늘 색상이고 주행거리는 41,000km예요.
네,
야, 거의 17년식인데 4만 대면은 새 차 아니에요?
41,000km. 야, 많이 안 탔죠? 네, 1년에 뭐 몇천 킬로 타셨나? 진짜 많이 안 타셨어요.
와, 진짜 컨디션도 너무 좋고 좋은데.
네, 네.
그리고 사고 유무는 당연히 무사고입니다. 무빵이에요.
그쵸. 1년에 한 6,000km 정도 대충 타신 것 같아.
음,
보니까. 아, 무빵이고요.
예.
<clears throat> 자, 프레스티지답게 옵션이 또 쓸만한 옵션들이 또 가득합니다.
네, 좋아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요거 내비는 이제 기아 정품입니다.
네.
들어가 있고, 동의함 딱 누르면 딱 나오죠.
네.
안나가시 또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음소 해놓고, 자, 그리고 뭐 블루투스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됩니다. 후방캠 역시나 지원하고요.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 기어 노브가 이 모닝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밑에 여기 있죠.
그쵸.
레이는 딱 여기 모니터 밑에 여기 딱 있어.
음.
그래서 여기 공간이 좀 뚫렸다.
그러네요.
그렇죠.
음.
요게 이제 조금 좀 장점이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납 공간이 참 많죠.
아유, 수납 공간 하면은 진짜 입 아프네요.
제가 레이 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위에 천장에 여기 있고, 깊숙해요. 또 나름 또 여기 수납 공간 있고, 주무님 그 무릎 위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컵홀더 밑 뒤에 여기도 이만큼 공간이 있고, 여기도 있고.
네. 네. 음. 네.
참 수납 공간은 참 잘 만들었어. 진짜 이런 점 때문에 아마 또 레이가 또 그 선호도가 높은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
음.
가장 아마 선호도가 높은 거는 이제 디자인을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뒷자리, 이 무릎 공간하고 머리 공간이 높잖아.
아, 뒷자리 진짜 넓죠. 네.
여기 지금 어이구 많이 남아돌아요 지금. <laughs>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인기 있는 비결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네.
VDC 있고요. 손따 일단 뭐 되니까 시트 열선은 앞좌석 양쪽도 되지만 뒷좌석도 된다라는 거.
오, 역시.
프레스티지니까. 모닝은, 이때 나온 모닝은 뒷좌석은 열선이 아예 최고급형 하레비를 사더라도 아예 없습니다.
음. 없고.
없습니다. 없고 밖에서 따로 장착을 하셔야 돼요.
네.
근데 거의 모닝의 그 뒷자리 그 열선 장착한 차는 거의 못 봤어요.
음.
안 하더라고. 그리고 자동접이 미러 있고, 뭐 USB 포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등등 뭐 다 갖췄습니다.
역시.
계기판은 중앙에는 디지털로 또 표기가 돼 있고, 뭐 다 있어 옵션.
네.
<laughs> 그죠?
필요 없선 다 했으니까 좋네요.
다 있습니다. 예. 상태 어떤 것 같아요?
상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완전 새 차예요, 새 차.
예, 그쵸?
<laughs> 겉모습도 그렇고.
그쵸. 이연식에, 뭐, 연식에 키로수도 물론 작은 것도 있지만은 잘 안 타신 것 같아, 차를.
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또 하부 점검은 아직 안 했어요.
음.
가서 또 해보고, 기타 뭐 소모품 뭐 오일이 됐든 뭐가 됐든 패드가 됐든 이런 부분들도 한번 더 확인해서 올 거고요.
네.
자, 시세 이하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정말 이 주행거리 갖추면서 사고도 없지, 하지만 가격대는 주행거리 이보다 많은 차량 가격대보다 오히려 싸거나 또 어떤 차량과는 또 뭐 비쌀 수도 있고, 일단 주행거리 대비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예.
방송 가격?
오늘 방송 가격은 920만 원이고 이거는 위탁으로 맡겨주신 상품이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는 별도입니다.
네, 알선 수수료 별도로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썬팅이나 이런 거 다 깨끗하고 핸들도 상태 괜찮고요.
예.
시트도 좋아요. 상태 뭐 특별한 어떤 뭐 하자 내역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부 점검만 남았는데, 아하, 일단은 쭉 밟았을 때 느낌도 한번 보고, 어이 뭐 참에 역시 뭐 <laughs> 왜요?
레이는 진짜 경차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길이는 짧잖아 그래도.
근데 안에 타보면 뭔가가 많이 넓어요.
그렇지. 일단 위로도 넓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는 무릎 공간 넓고, 이 경차 중에서 가장 넓기는 해요, 이 차가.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또 반면에 가장 또 가격이 비싸죠.
비싸겠죠?
가격 방어율 좋은 거는 아마 전국 이 차가 아마 전국 최고지 싶어. 이 중고차 가격 방어, 감가 방어 되는 거는 전국 최고 아니겠나 싶습니다.
음, 맞아요.
현재 현존하는 국산 차량 중에서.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격 방어가 잘 된다.
음,
구입을 하신다 하더라도 2, 3년 타다가 나중에 다른 차량으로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생각하더라도 가격 방어가 잘 이루어져 있으면 어쨌든 구입 가격 대비 크게 손해나는 건 없으니까 그런 부분도 일조하고요.
그쵸? 맞아요.
다만 구입할 때 초기 비용이 초기 그 차량 금액이 시세가 좋다 보니까 조금 비싸지만 팔 때도 시세보다 조금 뭐 더 받고 또 다른 차량들 대비 더 받고 팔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음, 네.
자, 그럼 오늘 레이는 뭐 더 이상 뭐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뒤에 또 이보다 훨씬 큰 놈들이 또 몇 대 더 준비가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에쿠스 VS460인데 저희한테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구입을 하셨다가 차를 인수하자마자 바로 LPG 장착을 해서 타시면서 잘 타셨던 그 차가 또 탁송이 하나 오고 있습니다.
이야. 음, <laughs> 맞아요.
우리 그 경북 김천 구독자님 차량인데 그 에쿠스도 뭐 LPG가 또 개조가 돼 있으니까 또 볼만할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럼 레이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내일 또 참신한 차량으로 본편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